신규 회원가입 시에 부여받은 기업 코드와 접속 정보로 로그인을 하면 서비스 메뉴의 MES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먼저 영업관리의 기간별 수주 현황 정보를 보겠습니다. 원하는 일자를 선택하고 조회를 하게 되면 고객이 요청한 제품과 수량, 납기일 등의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다음으로는 구매관리의 일자별 입고 현황입니다. 원자재나 부자재에 대한 입고 일자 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다음은 생산관리의 생산 진행 모니터링 기능입니다. 제조 라인에서 진행 중인 작업 현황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는 핵심 지표의 공정별 불량률 현황입니다. 연도 기준으로 작업자 또는 설비별 불량률 및 불량 수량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
생산수요 예측 시스템을 소개하겠습니다. 모델 훈련 기능은 예측 모델을 조회하고 수정할 수 있습니다. 데이터가 추가 확보되었을 경우 모델의 예측 결과를 향상하기 위해 추가 학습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. 신규 예측 모델이 필요할 경우 모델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. 간단하게 기존 등록된 품목을 선택하고 학습 기간을 정한 뒤 저장을 통해 신규 모델을 생성할 수 있습니다. 실행 분석 기능은 등록한 모델에 대한 실행 결과, 즉 예측 정확도 및 예측 수요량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클릭을 하면 각 품번별 상세한 결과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각 품번을 선택을 하면 생산 예측 비교, 생산 예측률, 생산 추이 예측을 볼 수가 있습니다.